제가 요번 팽세를 위하여 기도 드릴 때 기도 응답 받은 데 잠깐 공유하려고 합니다. 저는 팽세 저녁 기도하기 전에는 새벽에 교회 나와서 기도를 했는데 팽세 시작 저녁에 오다 피곤한다고 새벽에 안 오고 새벽에 내 방에서 무릎 꿇고 기도로 시작하기로 해갖고 먹고 기도를 했는데 무슨 기도를 했냐면 용역을 내가 다니다 보면 11조 생활이 정확하게 잘 안 돼요. 일을 갔다가 안 갔다가 이렇게 정확하게 계산을 될 수가 없어가지고 그 11조를 정확하게 낼 수 있도록 그 기도를 드렸어요. 정확하게 11조를 들을 수 있도록 직장을 달라고 그랬는데 주님께서 때에 따라서 사람을 통해 가지고 그 좋은 자리를 주셨는데 너무 감사해서 내가 간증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용역에 다녀보면 1번인데 순번이 첫 거래에 생긴 데가 제가 제일 먼저 갑니다. 가가지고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또 어떻게 하는 무슨 일을 하는지 보고 내가 첫날 갔다가 이야기를 해주면 이제 다른 사람 가도 될 때는 다른 사람을 보내고 또 마무리할 때 내가 가서 마무리하고 그래 하는데 가다 보면 또 내가 무릎이 아파서 수술해가지고 꿀한채를 못하니까 일이 용역에 여러 가지 일이니까 무릎 꿇고 일하는 자리는 내가 갈 수 없으니까 다른 사람을 대타를 보내고 이러는데 안 그런 이상은 내가 꾸준히 가요. 쉬는 일이 별로 없는데 다른 사람은 쉬어도 나는 쉬는 일이 별로 없는데 내 일이 그러니까 못 가고 다른 사람 보내고 나는 쉬고 그런 게 11조 생활 정하게 할 수 없어서 그 문제를 가지고 계속 기도를 했는데 새벽에 다시 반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큐티하고 성벽 기도하면 딱 한 시간 걸려요. 그럼 출근 시간 바쁩니다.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사무실에 가서 순번 받아가 가지만은 나는 문자가 옵니다. 바로 문자 오면 그 8시까지 가세요 이러면 집에서 7시 한 반 돼서 출발하면 되고 7시 가세요 이러면 좀 일찍 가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이 자리에 저 오늘 지금 지난 3월 14일 날 들어간 자리도 첫 거래처라. 첫 거래처에 내보고 무슨 일인지 어떻게 하는지 좀 알아보고 오래서 갔어요. 그렇게 갔는데 그게 하던 일이라서 열심히 했어요. 뭐 내가 담배를 피우는 것도 아니고. 그래 열심히 했는데 그 공장장이 보고 내가 마음에 들었는가 보이긴 해. 자기하고 나이도 비슷하고 이래서 사람을 쓰지 말고 저 사람을 씁시다. 일도 잘한다. 그래 앉아 한 이틀 내 반은 보이지요. 나는 몰랐는데 3일째 사장이 부르더라고. 그래서 그 취업을 하면 어떻겠냐고. 아이, 저 나이 좀 많는데 예. 그 보더만 별로 <laughs> 나이가 좀 안 먹 보이는가. 그냥 막 우리 회사로 취업하세요 그러더라고. 그래서 취업하는 건 좋은데 돈이 문제 아닙니까? 내가 그랬어요. 그러니까 얼마 주면 올겁니까? 그러더라고. <laughs> 아니 내가 받는 거 요구하는 것보다 회사에서 계획하고 있는 월급이 얼마냐고. 그러니까 나 얼마다 이러더라고. 그래 계산을 탁 대보니까 토요일 쉬고 빨간 날 다 쉬고 5시, 월화목 5시 반, 수금 5시, 토요일 쉬고. 괜찮더라고. 그래. 그래서 조금 내가 멋지다 있으니까 아, 왜 그러냐고 그러더. 지금 당장은 내가 결정 못하고 나도 용역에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 그 시간 일주일 달라 이랬더니 알았다면서 일주일 경과 보고 하자더라고. 그래서 3월 11일 날 내가 그 처음 갔는데 13일 날한테 그러더라고. 그 13일 날 저녁에 다시 내보고 또 부르더라고. 공장장하고 둘이서 그러지 말고 막 내일부터 당장 와서 말없이 용역에 돈 주고 아끼고 그러더라고. 아 그래도 사장님이 안 그렇지. 나도 용역에서 일로 보내서 왔는데 내가 그냥 올 수는 없고 그렇다고 그랬더만 막 그러지 말고 막 당장 오라더라고. 14일부터 목요일부터 출근하라더라고. 알겠습니다. 일단 해놔놓고 뒤하고 내가 왔어요. <laughs> 아 13일 날 수요일 날. 그래서 공장장이 내한테 왔더라고. 왜 그러냐고. 그래. 아 사실은 돈이 좀 적다고 내가 그랬어요. 그렇게. <laughs> 아니 아니 나도 지금 여기 왔다 갔다 하면 또 그렇다고 내가 10만 원만 더 내가 생각 오겠다고 그랬어. 야? 이러더라고. 그래서 10만 원만 더 주면 내가 오겠다고 그랬어. 거기 알았다면서 가더라고. 그래 이제 사장이 또 왔는 게 확 가더만은 퇴근하려고 또 부르더라고. 아니 형님, 그건 무조건 형님이라. 사장도 막 형님 이래서 좀 세다. 형님 좀 센데 공장장이 그러니까 내가 주겠습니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니 그 돈에서 그럼 내가 세금 빼고 다 떼면 돈 얼마 되느냐고 그랬더니 다 떼고 줄게요 이러더라고. 아, 너 할렐루야, 내 너무 감사하게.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11조를 결정해 주신 게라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내가 알겠습니다. 그러면 내가 14일부터 출근하겠다고. 그걸 용역하게 막 군 났는 게 진짜 일꾼을 떨어져. <laughs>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가지고 용역 사장을 통해 내를 그를 보냈어. 거기에서 공장장 눈을 밝게 해가지고 나를 보게 하시고, 그 공장을 통해서 사장한테 이야기하게 하시고, 또 사장이 직접 와가지고 나한테 결정하게 하셔서 그 너무 감사하고요. 이 모든 것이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서 사람을 쓰듯이 그 용역을 송역 사장을 통해 가지고 나를 그를 보내서 또 공장장 눈에 들게 해서 공장장 사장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월급도 자기들이 책정해가지고 내한테 결정하도록 딱 만들어서 감사하고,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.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11조를 구분할 수 없다고 정확하게 11조를 들을 수 있도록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도록 딱 만들어 주시고 결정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, 그 일을 통해 가지고 지금은 내가 11조 때문에 또 주일 때문에 직장을 몇 번 옮겼어요. 꼭 중요한 일은 주일마다 작업을 했어. 내가 주일날 내가 중요한 일을 하니까 갈 수도 없고, 쉬면 니만 예수 믿나? 그래서 나는 내 혼자만 예수 믿는다. 특별한 사람이고, 야 특별한 사람이다. 나는 주일날 쉬면 안 되는 사람이고, 일하면 큰일 난다. 나 교회 가면 일이 많기 때문에 안 된다. 그래도 당신 혼자 뭐 교회 다니는 다 교회 다니는데 그 사람은 나하고 틀리지요. 믿는 사람이 다 똑같을 수가 있나?
그래서 내가 직장을 많이 그만둬 주일 때문에. 근데 여기는 주일 걱정은 없는 게야. 낚시, 사장부터 낚시를 좋아하니까 금요일부터 토요일 낚시하고 주일날 쉬고 이러니까 내가 사장한테 다 물어봤어요. 사장님, 주일에 일합니까? 이렇게. 아, 형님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. <laughs> 주일날은 아들하고 놀아기 때문에 일하면 큰일 난답니다. 그래서 아, 너무 감사하는 기라. 하는 게 진짜 좋은 자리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그 기도 응답받은 데서 제가 기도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깨닫고 제가 받은 은혜에 이래 감사를 간증을 합니다.